현재 시장에는 일반인들의 차트 수준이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고 상당한 기술적 분석 실력을 가지고 있다. 하물며 리딩방에서 리딩을 받는 사람도 많은데 이들의 대부분은 돈을 벌지 못하고 있다. 그렇다면 그들은 왜 돈을 벌지 못할까? 이미 시중에는 많은 교육 자료와 영상들이 많이 게시되어 있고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자료들도 차고 넘친다. 일반인들의 기술적 분석의 수준은 이미 일반인이 아닌 수준이다. 차트도 볼 줄 알고 빅의 승률과 수익률은 훌륭한 수준이다. 그렇다면 그런 이들은 왜 아직도 돈을 벌지 못하는 것일까? 답은 매매법과 베팅 방법에 있다. 왜 진입했습니까? 라고 질문하면 대답할 수 있어야 한다. 또한 최초에 정해놓은 일정한 베팅을 할 것, 1대1의 손익비가 나오는 곳에서는 절반의 포지션을 무조건 수익 실현할 것 등의 규칙을 지키면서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 이게 다다. 너무 쉽지 않은가? 이렇게나 쉬운 매매법을 이용한다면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 방법을 적극 권장하기 위해 시작한 챌린지가 바로 횡명보 챌린지이다.
횡명보 챌린지는 트레이딩 툴 횡명보와 티라노 매매법을 이용하여 100테더라는 적은 자본으로 10,000테더 달성을 목표로 하는 챌린지입니다. 나아가는 목표와 방향 없이 매매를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횡명보 챌린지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티라노 오프라인 세미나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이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 목표와 방향을 설정해주고 나아가는 방법까지 제시해줍니다. 참가자분들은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또한 참가자들에게 트레이딩 툴 횡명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공개 토론방을 통하여 챌린지 참여자들과 자유롭게 토론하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도 공개 토론방에 들어오시면 횡명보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티라노는 2월에 먼저 시작하여 목표를 이뤘던 전적이 있는데요. 이 경험을 함께 공유하고자 이러한 챌린지를 기획했습니다. 직원인 우디와 몬드도 챌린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우디는 6개월, 몬드는 한 달도 안 된 완전 초보자입니다. 이 둘도 챌린지에 동참하고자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과연 초보자들은 이 챌린지를 통하여 어떤 결과를 보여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공개 채팅방 회원들 몇 분도 이미 참여 중인데요. 그중 몇몇 분들은 벌써 중간 수익 인증과 진행 상황도 공유해주면서 함께 나아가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참가자가 되어 횡명보 챌린지를 달성해보세요. 여러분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100테더가 10,000테더가 되는 그날까지 횡명보와 함께 가봅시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시고 구글폼 설문 양식 작성 후 매니저에게 문의해주시면 챌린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